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또 오랜만에는 아니죠. 오랜만은 아니고 영화 한 편 때리고 왔습니다. 영화 휴민트입니다. 예, 휴민트 상반기 기대작 중에 하나고, 지난주에는 왕가 사는 남자가 개봉을 해서 지금 흥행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어서 바톤 이어받고 이제 쌍끌이 과연 가능한가? 그래서 오늘 개봉을 했습니다. 오늘 본 건 아니고요. 저는 이제 시사회 초대를 받아서 지난주에 이미 보고 왔고요. 감독이 누구냐? 감독님은 이제 류승완 감독님이십니다. 류승완 감독님이시고요. 류승완 감독님은 우리나라를 이제 대표하는 감독님 중에 하나죠. 수많은 히트작들이 있고, 개인적으로 제가 이거는 뭐 굉장히 개인적이지만 제가 좋아하는 감독님이 3명 있습니다. 연상호 감독님. 제가 항상 얘기했죠. 연상호 감독님은 아쉬운 경우도 굉장히 많지만 그분이 영화를 만들었을 때 신선함, 항상 새로운 이야기를 가져오는, 그래서 연상호 감독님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활동량이 엄청나세요. 거의 박지성급. 두 개의 심장. 또 나와. 군체라고 또 나와요. 지금 영화 찍는 속도가 장난 아니에요. 결과물이 쭉쭉 나옵니다. 물론 제가 연상호 감독님의 모든 영화를 좋아한 건 아니지만 저도 항상 뭐 아쉬운 건 아쉽다고 말해요. 연상호 감독님은. 두 번째 좋아하는 감독, 장재현 감독님. 예, 저는 장재현 감독님 영화를 다 좋아합니다. 검은 사제들, 사바하, 최근에 파묘까지. 왜냐하면 이분의 거의 제가 보기에 우리나라에서 그 오컬트의 어떤 분위기를 가장 잘 연출하시는, 제일 잘 만드는, 그래서 그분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류승완 감독님이십니다. 류승완 감독님 좋아하는 이유는 첫 번째, 우리나라에서 액션을 가장 잘 찍는 감독님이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이분이 은근히 약간 컬트적인 걸 영화마다 넣으세요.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 요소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들어가 있어. 저는 류승완 감독님의 모든 작품을 봤는데 다 재밌었지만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군함도는 솔직히 저는 너무 아쉬웠고요. 나머지는 진짜 재밌게 봤고. 아까 저는 봉준호 박찬욱 감독님도 좋아하는데 거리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분들이 만든 영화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좀 거리감이 있다. 나랑 좀 거리감. 그러니까 이분들은 약간 친근한 느낌. 아무튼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은 이제 세 분. 유재석 감독 좋아하고요. 예. 캐릭 감독 <laughs> 좋아합니다. 김정균 감독 좋아, 다 좋아요. 예, 감독 좋아합니다. 아모림은 싫어하고요. 그래서 이 영화는 이제 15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상영 시간은 1시간 59분, 2시간 정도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내용이 뭐냐? 스포는 없습니다. 스포는 없지만 초반에 약간의 줄거리는 제가 이야기를 하거든요, 항상. 뭐 예를 들면 시놉시스에 나온 거, 그냥 여러분들 뭐 검색하시면 나오는 간단한 줄거리 정도까지는 제가 살을 붙여요. 근데 나는 그것도 듣기 싫다 하시면 안 들으시면 됩니다. 예, 그것까지는 저는 근데 스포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딱 거기까지는 말씀을 드려요. 그럼 나가 뭐 이런 건 아니고 지금 그런 또 뉘앙스는 아니니까.
또 너무 그러지 말고요. 남자 주인공이 있습니다. 남자 주인공은 국정원 요원입니다. 블랙 요원 조과장. 이걸 배우 조인성 씨가 이제 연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 조과장이 동남아 지역에서 북한과 관련된 어떤 일을 진행하고 있었어. 그래서 그 북한 정보원이 있어요. 여자 정보원. 그 여자 정보원에게 정보를 캐내는 거지. 근데 이 여자는 감금돼 있어요. 그래서 뭘 제안을 했냐? 네가 나에게 정보를 주면 내가 너를 여기서 탈출시켜 주겠다. 요거를 약속을 한 거야. 근데 일이 틀어졌어. 틀어지면서 이 여자가 죽어요. 그리고 돌아오는 거지. 그러니까 조과장은 여기서 약간의 회의감이 드는 거지. 약속은 했는데 작전상 어쩔 수 없이 이 여자를 버려야 되는 상황이 이제 맞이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그거지. 어쨌든 약속은 했으니까 얘 살려야 되는데 위에서는 지금 작전 중단하고 빨리 너라도 탈출해라. 그러니까 약간의 딜레마가 이제 발생을 한 거지. 이제 그러다가 본국으로 돌아왔는데 어쨌든 동남아 지역에서 북한과 관련된 정보를 들었는데 그게 이제 블라디보스토크에서 뭔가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 얘기를 들은 거야. 그래서 블라디보스토크로 갑니다. 근데 거기서 어쨌든 또 정보를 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접촉하는 게 바로 북한 식당 종업원 채선화. 이 사람을 접촉을 해서 정보를 캐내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가 요쪽 이야기. 그리고 그 블라디보스톡에 북한 총영사가 있어요. 황치성이라고. 그게 바로 박해준 씨입니다. 거기에 이제 머무르고 있는데 근데 북한 본국에서 뭔가 얘기가 들려오는 거야. 아, 뭔가 일이 좀 벌어지고 있다. 그쪽 지역에. 조사해봐. 그래서 그 블라디보스톡에 뭔가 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 조사하려고 누가 와요. 본국에서. 보위성 조장. 이 블라디보스톡에서 벌어지는 일을 본국에서 조사하기 위해서 파견을 합니다. 그게 바로 박정민, 박건이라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북한과 관련된 어떤 일을 조사하기 위해서 블랙 요원을 파견을 했고, 북한에서는 뭔가 여기서 블라디보스톡에서 북한 관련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다. 북한에서 또 파견을 했어. 그리고 그 블라디보스톡 지역에는 총영사관 황치성이 있고, 그리고 정보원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사실 북한의 입장에서 보면 배신자지, 그 신세경이. 그래서 이 블라디보스톡에서 각기 다른 어떤 목적을 가진 인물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벌어지는 일, 그게 바로 휴민트다. 그래서 한국 국정원 조과장 역할의 조인성 씨, 그리고 북한 국가보위성 조장 역할의 박건, 박정민 씨, 그리고 북한 블라디보스톡 총영사 황치성 역할의 박해준 씨, 그리고 북한 식당 종업원 채선화 역할의 신세경, 그리고 여기에 러시아가 개입이 돼 있어요. 왜냐, 블라디보스톡이니까. 그래서 러시아 마피아 두목이 있습니다. 알렉세이라는 두목이 있는데 그 역할에 로베르트 마서. 이 사람은 누구냐면은 존윅 시리즈 있죠. 거기 발레리나에 나오는 배우예요. 그 덱스 역할로 나왔던.
그 배우가 여기 나옵니다. 그리고 조과장을 옆에서 보좌하는 그 직원이 한 명 있을 거 아니에요. 왜냐면 혼자서 막 하진 않을 거 아니야. 블라디보스톡에서. 보좌하는 직원, 여자 직원이 있습니다. 임대리라고 있어요. 그 역할에 정유진 씨. 그리고 그 북한 식당 종업원이라고 했잖아요. 신세경 씨가. 그 북한 식당 지배인이 있어요. 여자. 박명신 배우가 그거를 또 하셨습니다. 식당 지배인. 박명신 씨는 여러분들이 이제 얼굴에서 그 이모 역할로 이제 또 나오셨고, 모가디슈에서도 나오셨고, 그리고 여기 이제 그 블라디보스톡 총영사관 직원이 있습니다. 박해준의 부하 직원이라고 보면 되죠. 그 부하 직원의 이신기 씨, 최악의 악에서 나오시고, 그리고 여기 김의성 씨가 국정원장으로 나오시고요. 조인성의 상사 역할의 장현성 씨, 그리고 특별 출연에 또종수, 김종수 형님하고 그 다음에 윤경호 씨도 이제 특별 출연을 하십니다. 자, 일단은 이 영화에 대한 간단한 그러면 정보를 좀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 이제 안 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영화가 어떤 내용인지 이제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첫 번째, 어쨌든 이게 류승완 감독님이 만들었고, 류승완 감독님이 이런 어떤 첩보 관련 영화를 과거에 한번 만든 적이 있어요. 베를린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흥행을 했던 하정우, 전지현, 한석규, 류승범 이렇게 나와가지고 흥했던 베를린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리고 그 베를린 영화를 보시면 후반부에 블라디보스톡으로 향하는 그런 장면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뭐야? 여기도 배경이 블라디보스톡이네? 뭐야 이거 후속편이야? 요렇게 이제 오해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세계관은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휴민트 영화에서 그 사건을 언급하는 장면이 짧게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 세계관은 같아요. 그런데 베를린의 후속작은 아니고요. 이어지는 건 아예 없습니다. 아무 상관이 없어서 굳이 베를린을 뭐 봐야 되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안 봐도 전혀 상관은 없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베를린하고 똑같다 혹은 베를린하고 좀 비슷한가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포장지는 비슷하다고 봅니다. 실제로 어떤 구도나 첩보라는 그 상황 이런 것들은 비슷한데 영화의 흐름은 전혀 달라요. 좀 더 베를린보다 휴민트가 훨씬 감정적입니다. 훨씬 이 인간의 감정에 조금 더 집중을 한 모습. 그리고 첩보 스릴러로서의 장르적 재미는 훨씬 내려갔다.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뭐 엄청난 서로 머리싸움, 치열한 수싸움, 냉철한 어떤 첩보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각자의 어떤 이야기가 있고 각자 인물들의 감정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그리고 그 감정에 따른 선택에 영화가 좀 돌아간다. 그렇다고 아예 첩보가 없는 건 아니지만 그게 엄청나게 강조된 영화는 아니다. 오히려 드라마적인 부분이 훨씬 더 강조가 됐다. 베를린도 물론 그런 느낌이 있죠. 왜냐하면 전지현과 하정우가 서로 부부지만 약간의 그 긴장감이 이제 흐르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요거는 드라마적인 부분이 강조가 됐다. 그래서 요 정도는 그래도 여러분들 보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요거는 되게 객관적인 이야기야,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멜로 쪽이 좀 강할 수 있어요. 멜로 장면은 없지만 멜로 쪽이 좀 강하다. 굉장히 좀 아이러니하죠? 근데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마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아, 그리고 등장인물들이 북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북한 말을 많이 씁니다. 그게 좀 안 들릴 거를 걱정을 했나 봐. 그래서 북한 사람들이 쓰는 모든 대사들은 자막으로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대사가 안 들린다거나 뭐 그럴 걱정은 없다. 굉장히 좋은 점이죠. 자, 그래서 어땠냐? 전 좋았습니다. 좋았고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재밌게 봤고요. 자, 일단 좋았던 점부터 말씀드리면 캐릭터랑 이 배우들의 어떤 싱크로율이 굉장히 좋다. 일단 조인성 씨가 이 조과장 역할을 맡았는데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해요. 익숙한데 역시 그걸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조과장 역할도 되게 매력적이다. 그 자기의 정보원을 잃으면서 오는 딜레마, 그 후에 어떤 상황들을 굉장히 잘 그려줬고요. 그리고 액션 연기도 너무 좋았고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무빙에서 초능력 안 쓰는 무빙의 그 캐릭터랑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디테일로 들어가면 완전 다르지만 쉽게 생각하시면 멋있고 피지컬이 좀 사기긴 해요. 그래서 역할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비주얼적으로도. 그리고 그 역할도 너무 잘 소화하셨고, 그리고 박정민 씨가 연기한 이 박건 역할, 이 박건 캐릭터가 굉장히 매력적이다. 예를 들면 내가 박정민 씨의 팬이다, 혹은 이 영화에 지금 이 인물들의 감정에 푹 빠져있다 하시는 분들이 보면 좀 치일 수 있다. 이거 캐릭터가 여심을 자극하기에 너무 좋은 캐릭터다. 왜냐면 조금 이제 너무 죄송스러운 얘기지만 여기 이제 배우들이나 뭐 여기 관계자분들이 계신다면 조금 죄송스러운 얘기지만 어쨌든 관객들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영화를 보고 있지만 그 외적인 요인들까지 판단할 수밖에 없잖아. 근데 박정민 씨가 대단했잖아, 작년에. 그 청룡영화제 그것 때문에 장난 아니었잖아. 그 멜로 눈빛 미쳤다, 멜로 찍어라 막 했잖아. 근데 여기서 그게 약간 충족된 느낌이야. 내가 보기에는. 그걸 또 원하시는 팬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좀 많이 충족된 느낌입니다. 근데 이게 또 그냥 여러분 생각하는 막 그런 멜로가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멜로 장면은 없어요. 근데 멜로예요. 그러니까 요게 오히려 더 약간 그럴 수 있다. 은근한 로맨스가 아니야. 대놓고 멜로지만 멜로 장면은 없어요. 감정과 눈빛 이런 것들이 멜로 눈빛과 그건데 행동은 전혀 그런 게 없는.
하지만 그게 오히려 더 제가 보기에는 좀 치일 구석이 있다. 그런 느낌. 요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신세경 씨도 되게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저 솔직히 신세경 씨를 가장 걱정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심조심 하면서 꾹꾹 자기의 감정을 누르고 안 보이다가 그러면서도 되게 강단 있는 북한 여종업원 역할 되게 잘 어울렸어요. 저는 좀 걱정을 했어. 사실 신세경 씨가 최근에 내가 언제 봤는지 모르겠어. 드라마나 영화나 유튜브 이렇게 하시는 건 봤는데 근데 되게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박해준 씨는 선한 역할도 잘 어울리지만 좀 악역을 했을 때도 잘 어울린다. 그래서 배우들과 이 안에 캐릭터들의 어떤 그 싱크로율이 되게 잘 맞아요. 그 외에 조연 배우들도 마찬가지지만. 두 번째, 액션. 저는 제가 액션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제 좀 선호하는 액션이 있어요. 싫어하는 액션이 뭐냐? 제가 싫어하는 액션. 빨라. 빠르게 파파파파파팍 해. 그리고 뭔가 화려해. 컷도 막 빨라. 막 되게 스피디해. 근데 뭐 하는지 모르겠는 액션이 있어요. 전 그걸 너무 싫어해요. 그냥 빠르고 막 따다다닥 컷 넘어가고 막 화려한데 그래서 얘네 뭐 하고 있는 건데. 제가 그런 액션을 싫어하거든요. 근데 제가 왜 류승완 감독님의 액션을 좋아하냐면 이 감독님은 따박따박 뭘 하는지가 보여요. 그래서 항상 저는 꼭 티격태격 싸우는 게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뭘 하는, 그러니까 액션에도 서사가 있어야 된다. 액션에도 좀 구성이 있어야 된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인데 류승완 감독님은 그게 확실하게 보여요. 베테랑2에서 계단에서 액션씬이라든지 밀수에서 조인성과 이제 그 액션씬이라든지 뭐 그런 거 보면은 그래서 제가 류승완 감독님의 액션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액션의 의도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카메라가 여길 잡으면 우리가 긴장감 있게 그걸 보고 뭐 거기서 갑자기 뭐가 툭 튀어나오고 약간 지금 이게 어떻게 이어지고 있구나. 얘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했고 얘가 피했고 저 사물을 어떻게 이용하고 약간 그런 느낌. 그냥 파파파팍 싸우다가 한쪽이 더 세서 이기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그 안에서의 약간 그 미세한 그런 게 있어. 아무튼 나는 아무튼 그런 걸 좀 좋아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류승완 감독님 액션을 좋아하는데 여기서 액션 너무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초반부에 나오는 액션 그리고 중반부에 박건, 그러니까 이제 박정민 씨와 여자 직원과의 액션, 거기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나도 아픈 것 같고 그 아픔이 좀 나한테 전달되는 느낌. 특히나 그 여직원과의 액션은 내가 좀 아픈 것 같고, 아, 박건 등장신도 너무 멋있었죠. car chasing 장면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놀라웠던 건 후반부에 그러니까 항상 그 제가 보기에는 류승완 감독님이 액션에 대해서 항상 좀 새로운 걸 찾아다닌다는 생각이 있어요. 한 거 또 보여주기보다는 뭔가 새로운 걸 좀 시도하는 느낌이 있거든. 밀수에서 뭐 수중 액션이라든지 뭐 이런 것처럼 베테랑2 계단 액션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번에도 후반부에 방탄 그 이렇게 박스로 된 그거 좀 비주얼적으로 되게 새로운 느낌을 주는 액션씬이 있었어. 그거 좀 신선하더라고. 방탄유리야 뭐 그건 그 느낌은 아니고 그리고 후반부에는 약간 저 무슨 느낌 들었냐면 예전에 홍콩 느와르 느낌 약간 받았어요. 홍콩 느와르 느낌의 그 분위기가 살짝 있더라고. 실제와 같은 액션이 아니라 되게 영화적인 그 느낌, 뭐 약간 서부극 같은 그런 장면도 있고, 그래서 만족도가 높았다. 그리고 이게 어쨌든 되게 감정적이고 좀 뜨거움이 올라오는 그런 영화라고 했잖아요. 근데 배경이 이제 여기가 블라디보스톡이에요. 어쨌든 로케로 찍었잖아. 실제 블라디보스톡 아니고 라트비아 거기서 찍었다고 들었는데 요게 그래서 좀 묘합니다. 이 인물들은 굉장히 지금 뜨겁고 물론 절제돼 있지만 그런 것들이 느껴지는데 주변은 눈 받치고 되게 차가운 되게 음산한 느낌. 요게 주는 분위기가 저는 굉장히 좋았다. 굉장히 차갑고 뭔가 음산한 지역인데 그 안에 인물들이 되게 뜨겁게 이제 배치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주는 느낌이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그 감정이 차곡차곡 쌓이는 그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밑밥도 앞에서 잘 깔아놨고 전체적으로는 그래서 저는 재밌게 봤다. 하지만 아쉬운 점을 이제 좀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첩보물에서 기대하는 차가운 수싸움, 서로가 서로를 배신하는 뭐 그런 어떤 구도, 이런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좋게 말하면 따라가기 되게 쉽지. 그러니까 베를린도 제가 봤거든요. 최근에 다시 봤어, 베를린을. 베를린보다도 훨씬 더 그냥 쉬워요. 이야기 구조가 어렵지 않아요. 딱 떨어집니다. 반대로 말하면 거기서 오는 재미, 어쨌든 서로 물고 물리고 차가운 어떤 첩보 스릴러로서의 매력은 없다. 대신에 그건 있지. 어떤 조인성의 딜레마, 그리고 뭔가 멜로 장르, 거기서 오는 각자의 어떤 선택들, 그런 감정들, 그러니까 드라마적인 요소는 베를린보다 훨씬 강하지만 어쨌든 첩보 스릴러로서의 매력은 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아, 그거는 이제 선택의 문제겠죠. 감독님이 어떤 선택을 하냐의 문제인데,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걸 좀 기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 있다는 거고요. 어쨌든 캐릭터가 입체적이지 않습니다. 나쁜 놈은 나쁘고 착한 놈은 착하고 다 보여, 이 캐릭터가. 그러다 보니까 다 예상 가능합니다. 쭉 가요. 어떤 선택을 할지도 보이고 어떤 내용으로 전개될지도 충분히 예측은 가능하다. 아, 이게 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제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단조로운 느낌이 들죠. 어쨌든 뒤쪽이 다 예상이 가능하니까. 물론 그 예상 가운데서도 액션이나 이런 것들로 이제 중간중간 다 채워주지만. 그 세 번째, 액션이 저는 호였어요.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어쨌든 이게 소위 말하는 와, 저게 돼? 저게 현실에서 저게 가능해? 여기 나오는 액션들이 영화적이에요. 굉장히 영화적입니다. 그리고 몇몇 장면들은, 몇몇 액션들은 굉장히 감독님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연출한 장면이 있어요. 액션씬에서 딱 의도를 가지고 요렇게 만들어야지 하고 딱 보여. 명확하게 그런 의도들이. 근데 요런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조금 불호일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말씀드린 거예요. 약간 서부극 느낌도 살짝 나면서 구도가, 그리고 약간 예전 홍콩 누아르 같은 느낌, 그런 어떤 감정? 요 정도의 저는 이제 감상인 것 같아요. 서부극은 이제 그 구도가 뭐 분위기가 서부극 같다 이게 아니라 그 어떤 구도가 있어. 그 서부극에서 보이던 그 구도가 있어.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였고요. 그래서 시작부터 끝까지 어쨌든 재밌게 봤어요. 이거는 호불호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끝나고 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거 약간 시리즈로 한번 만들어도 되겠지 않을까? 예를 들면은 이제 베테랑도 그 형사 그대로 있고 범죄에 따라서 이제 상황이 바뀌는 거잖아. 그런 느낌처럼 그렇게 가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어요. 꼭 북한이 아니더라도 그 다음에 뭐 다른 지역으로도 갈 수 있는 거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국형 어떤 첩보 시리즈로 가도 되지 않을까라고 혼자 한번 생각해 봤어. 아니, 고밸류가 아니라 그냥 괜찮은 거지. 왜냐면 이게 느낌 있고, 그러면 이제 주인공도 서사가 쌓이잖아. 그러면 이게 딱 가지고 있고, 거기 서도철 형사가 있잖아, 베테랑에는. 그럼 여긴 조과장이 있는 거지. 조과장 있고, 조과장이 이번엔 다른 데 가서 거기서 또 새로운 이야기를 만나고, 그러면서 과거 이야기도 한번 펼쳐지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그러니까 이 영화의 어떤 완성도나 이런 걸 떠나서 시리즈물로서의 어떤 포텐은 저는 가지고 있지 않나. 그리고 보면은 이 조과장이 초반에 본인의 어떤 업무, 그러니까 공과사, 인간적으로는 얘를 내가 지켜야 되지만, 이 사람을 살려야 되지만, 내가 지금 요원으로서는 지금 얘를 버리고 배신 때리고 난 살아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 거기서 얘가 약간의 혼란을 겪고 딜레마를 겪었거든요. 요거를 이제 중심으로 해서 이게 후속편으로 계속 나오면 요 조과장의 어떤 서사도 좀 쌓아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뭐 이번에는 감정적인 부분을 많이 다뤘다면 시즌2에서는 첩보물로서의 어떤 무게감을 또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시리즈별로 또 색깔을 다르게 가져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생각을 해봤다. 그래서 이제 제 총평가는 차가운 첩보물을 기대하시면 조금 이제 변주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라. 그런데 저는 그런 변주 상황에서 어쨌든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액션의 호불호가 있을 수 있고 저는 호였다. 특히나 후반부 액션. 오히려 중반까지는 되게 잘 만든 액션이라면 이제 마지막에 보여준 액션씬에서 되게 많은 고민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새롭고 영화적으로 봐도 되게 재밌었지만 누군가에게는 이게 약간 너무 영화적이다라고 느낄 수 있다. 그리고 캐릭터가 단조롭기 때문에 뭐 입체적인 캐릭터는 아닙니다. 어떤 선택들을 할지 다 보인다. 근데 사실 모든 건 이제 다 호불호가 있죠. <laughs> 모든 영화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도 왕과 사는 남자와 마찬가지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가족끼리 봐도 될 것 같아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이해하는 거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더 대중적으로 다가가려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채팅창에도 이게 더 재밌냐 저게 더 재밌냐라고 그러는데 저는 전혀 장르가 달라서 예를 들면 내가 감동적인 이야기 사극 보고 싶다 하시면 왕과 사는 남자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는 시원시원한 액션 보고 싶다, 그리고 뭔가 좀 찐득한 거 보고 싶다 하시면은 휴민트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제 휴민트 티어는요 A입니다. 무난하게 잘 만든 액션 첩보물을 가장한 멜로 액션 영화. 예, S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무난했어요. 무난하다는 평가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잘 만든. 와이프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와이프는 뭐라고 했냐? 일단 무조건 A 이상. 와이프는 끝나고 되게 재밌게 봤다고 했고요. 이제 끝나고 그 소리를 했습니다. 박정민 캐릭터 이렇게 멋있냐? <laughs> 예. 와이프 약간 치였어요. 내가 봐도 멋있게 나오긴 했어요. 저는 근데 되게 영리했던 선택이라고 봐요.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진짜 멜로 장면이 하나도 없어. 그럴 구석이 없어, 이 설정상. 근데 멜로 장면이 있는 멜로 영화보다 훨씬 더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더 애절하다고 해야 되나? 안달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입니다. 베를린하고는 다르지. 하정우 베를린은 부부잖아. 그 둘은 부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악플은 노노해.